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좀 특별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샌프란시스코에서 나고 자란 마크 톰슨 씨. 이분이 오 년간 한국에 살다가요. 어, 최근에 미국 시민권을 포기하고 한국에 영구 정착하기로 했다는 소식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 네, 저도 기사로 봤습니다. 미국 시민권 포기라 이게 사실 아유, 보통 결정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정말 큰 결정이죠. 단순히 국적 변경 뭐 이런 차원을 넘어서는 삶의 뿌리 자체를 옮기는 건데 그 이유가 한국에서의 경험 때문이라니 어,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어지더라고요.
맞아요. 도대체 한국의 어떤 점이 그런 결정을 내리게 했을까 궁금하죠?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바로 그 부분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마크 씨처럼 미국을 떠나서 이곳 한국을 새로운 삶의 터전으로 선택한 사람들의 이야기, 그 속에서 저희가 발견한 주요 이유들을 좀 나눠볼까 해요.
음, 안전 문제나 뭐 그런 뻔한 이유만은 아닐 것 같은데요.
물론 그런 부분도 있지만 생각보다 훨씬 더 깊고 다양한 동기들이 있더라고요. 단순히 표면적인 이유가 아니라 그들의 삶을 바꾼 어떤 근본적인 가치 발견, 이런 이야기들이요.
좋습니다. 청취자분들도 궁금하실 거예요. 왜 그들은 소위 아메리칸 드림의 나라를 떠나 이곳 한국을 선택했을까? 함께 그 여정을 따라가 보시죠.
자, 그럼 첫 번째 이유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바로 안전입니다.
안전이요. 음, 한국이 치안이 좋다는 건 뭐 다들 아는 사실인데 이게 미국 시민권을 포기할 정도의 이유가 될 수 있을까요?
이게 그냥 막연한 불안감이 아니라 정말 일상적인 공포더라고요. 시애틀에서 초등학교 교사였던 제니퍼 씨 사례를 보면 좀 더 와닿을 거예요.
아, 교사셨군요.
네. 근데 이분이 매일 아침 출근하는 게 공포 그 자체였다고 해요. 왜냐면 한 달에 한 번씩 학교에서 총기 난사 대피 훈련을 했거든요.
한 달에 한 번이요? 초등학교에서요?
네. 일곱 살짜리 아이들한테 교실 구석에 숨는 법, 소리 내지 않는 법, 이런 걸 가르쳐야 했다는 거예요.
와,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요. 아이들도 가르치는 선생님도 엄청난 스트레스였겠어요?
그렇죠. 근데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훈련 중에 한 아이가 너무 무서워하면서 울먹이더래요. 그러면서 "선생님, 진짜 나쁜 사람이 총 들고 오면 선생님이 우리 지켜줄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더라는 거죠.
아, 칠 살 아이의 그 질문이 너무 마음 아픈데요?
제니퍼 씨가 그 질문에 아무 대답도 해줄 수가 없었대요. 그 순간 아, 내가 더 이상 여기서 아이들을 가르칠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천이십삼 년에 서울에 있는 국제학교로 오게 된 거죠.
그랬군요. 한국에 와서는 좀 달랐나요?
첫 출근 날 학교에 갔는데 금속 탐지기도 없고 뭐 총기 대피 훈련 계획 같은 것도 당연히 없고 너무 평범한 학교 풍경에 오히려 놀랬다고 해요.
하하, 그렇죠. 그게 여기선 너무 당연한 거니까요.
근데 정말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에요.
한국에 온 지 한 삼 개월쯤 지났을 때 문득 깨달았대요. 지난 육 년 동안 거의 매일 밤 총소리 꿈, 악몽에 시달렸는데 한국 와서는 단 한 번도 그런 꿈을 꾼 적이 없다는 걸요.
와, 육 년 동안이나요? 그 정도로 심각했군요.
네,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그 공포가 얼마나 깊이 박혀 있었는지 그때 알았다고 합니다.
제니퍼 씨의 사례를 보니까 이 안전이라는 게 단순히 범죄율이 낮다, 이런 통계 수치를 넘어서는 문제네요. 그냥 총기 위협이 없는 일상의 평온함, 그 자체가 정말 중요한 가치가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한국의 상대적인 치안 안정이 그들에게는 삶의 질을 정말 근본적으로 바꿔놓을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되는 거죠.
네, 충분히 공감이 갑니다. 그럼 두 번째 이유는 뭔가요?
두 번째는 바로 의료 시스템입니다. 이건 엘에이에서 프리랜서 디자이너로 일했던 데이비드 씨의 경험인데요.
의료 시스템이라면 혹시 비용 문제인가요? 미국 의료비 비싸다는 얘기는 워낙 유명하니까요.
네, 정확합니다. 데이비드 씨가 어느 날 갑자기 맹장이 터져서 응급수술을 받게 됐어요. 뭐 수술 자체는 잘 끝났는데 문제는 이 주 뒤에 날아온 청구서였죠.
얼마였는데요? 설마
네, 삼만 이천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사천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이 청구된 거예요.
사천만 원이요? 맹장 수술 하나예요? 아니, 보험은 없었나요?
보험은 있었어요. 근데 문제는 하필이면 응급 상황에 실려간 그 병원이 데이비드 씨 보험사랑 계약이 안 된 병원이었던 거죠.
아, 그런 경우가 있군요. 응급인데 병원을 고를 수도 없었을 텐데요.
그렇죠. 결국 보험 적용을 제대로 못 받고 그 어마어마한 병원비를 거의 다 본인이 감당해야 했던 겁니다. 그 빚 갚느라고 꼬박 이 년을 더 일해야 했다고 해요.
와, 정말 의료비 폭탄이라는 말이 실감나네요. 이게 뭐 남의 얘기가 아니라 미국에서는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 현실이라는 게 참 무섭네요.
그렇죠. 예측 불가능한 의료비 부담, 이게 미국 중산층에게도 정말 큰 불안 요소 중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데이비드 씨가 이천이십삼 년에 한국으로 여행을 왔어요.
네.
근데 여행 중에 배탈이 심하게 난 거예요. 새벽 두 시쯤이었는데 급하게 명동에 있는 한 병원 응급실을 찾아갔죠.
새벽 두 시요. 외국인이 괜찮았나요?
네, 다행히 금방 진료를 받을 수 있었대요. 한 삼십 분 정도 걸렸나? 진찰받고 링거 받고 약 처방까지 다 받았는데, 자, 이제 비용이 얼마 나왔을까요?
음, 글쎄요. 그래도 외국인이고 새벽 응급실이니까 한 몇십만 원은 나오지 않았을까요?
땡! 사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달러로 하면 약 삼십오 달러 정도.
네, 사만 팔천 원이요.
데이비드 씨도 너무 놀라서 간호사한테 세 번이나 다시 물어봤대요. "이게 전부 맞아요? 진짜 이게 다예요?" 하고요. 그날 밤 병원을 나서면서 한국으로 이민 와야겠다고 결심했답니다.
아, 그 심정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결국 이 의료 시스템 문제의 핵심은 비용의 예측 가능성, 그리고 접근성인 것 같아요. 언제 아플지 모르는데 아팠을 때 적어도 경제적으로 파탄나지는 않겠구나 하는 그런 믿음. 그게 한국 의료 시스템이 주는 큰 장점인 거죠.
맞아요. 앞서 얘기한 안전 문제처럼 이 예측 불가능한 의료비 역시 미국 사회의 또 다른 큰 불안 요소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군요. 자, 그럼 세 번째 이유로 넘어가 볼까요?
세 번째는 자녀의 미래입니다. 이건 시카고 출신의 한인 이 세 케빈 씨의 이야기인데요. 본인은 미국에서 나고 자랐지만 자기 아이들만큼은 좀 다른 환경에서 키우고 싶다는 생각이 강했다고 해요.
한인 이 세시면 미국 문화에 익숙하실 텐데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그렇게 걱정이 되셨을까요? 교육열이라면 뭐 미국도 만만치 않잖아요.
교육의 질 자체보다는 환경 문제였어요. 특히 마약 문제요. 케빈 씨 딸이 중학교에 다니는데 학교에서 마약 예방 교육을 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 딸 아이 나이가 겨우 열세 살이었죠.
열세 살한테 마약 예방 교육이요? 아, 좀 이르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케빈 씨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그 교육을 받고 불과 한 달 뒤에 딸 아이 반 친구 하나가 펜타닐 과다 복용으로 학교에서 쓰러져서 실려갔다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 친구는 열네 살이었고요.
열네 살이 펜타닐을요? 와, 이러면 정말 심각한 문제네요.
네, 이게 그냥 아주 예외적인 사건도 아니라는 게 더 문제죠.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미국 씨디씨 통계를 보면 십이 세에서 십칠 세 사이 청소년의 약 삼십 퍼센트가 어떤 형태로든 마약류에 노출된 경험이 있다고 하니까요.
삼십 퍼센트요? 세 명 중 한 명꼴이라는 거잖아요. 와, 케빈 씨 걱정이 정말 기우가 아니었네요.
그렇죠. 그날 밤에 아내분이랑 상의를 했고 정말 딱 삼 개월 만에 모든 걸 정리하고 온 가족이 서울로 이사를 왔다고 합니다.
정말 빠른 결정이었네요. 그만큼 절박하셨다는 거겠죠. 서울 생활은 좀 어떤가요? 아이는 잘 적응했고요.
다행히 잘 적응했다고 해요. 서울에 온 지 한 일 년쯤 지났을 때 딸 아이가 이런 말을 하더래요. "아빠, 우리 여기 오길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여기 친구들은 만나면 주로 공부 얘기하거든요. 시카고 애들은 맨날 주말에 파티할 얘기만 했는데."
아, 아이 입에서 그런 말이 나왔군요.
그 말을 듣고 케빈 씨는 아, 우리가 정말 옳은 결정을 했구나 하고 확신하게 됐다고 합니다.
결국 자녀를 마약 같은 그런 유해한 환경으로부터 좀 보호하고 또래 친구들이 학업에 좀 더 집중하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키우고 싶은 부모의 마음이 아주 강하게 작용한 사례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환경이 아이에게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지 그걸 중요하게 생각한 거죠.
그렇군요. 자, 그럼 네 번째 이유. 이것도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번째는 바로 일과 삶의 균형, 흔히 말하는 워라밸입니다.
아, 워라밸. 이건 한국도 사실 할 말 많은 주제 아닌가요? <laughs>
<laughs> 그렇죠.
근데 이게 또 미국, 특히 뉴욕 같은 대도시의 특정 직군에서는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더라고요. 뉴욕 맨해튼에서 금융 애널리스트로 일했던 브라이언 씨 이야기인데요.
금융 애널리스트면 연봉은 꽤 높았겠네요.
네, 연봉이 십오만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이억 가까이 됐죠. 겉으로 보기엔 정말 성공한 삶인데 정작 본인은 단 하루도 행복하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다고 해요.
이억 연봉인데 행복하지 않았다. 역시 일이 너무 힘들었나요?
네, 하루 평균 열네 시간을 일했대요. 주말 근무는 그냥 당연한 거고 심지어 지난 이 년 동안 휴가를 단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이 년 동안 휴가 없이 하루 열네 시간 근무요. 와, 이건 뭐 사람이 살 수가 없는 수준인데요.
그렇죠. 그러다 본인 서른다섯 살 생일날이었는데 그날도 야근하다가 밤늦게 텅 빈 사무실에서 혼자 컵라면을 먹고 있었대요. 근데 문득 내가 지금 뭘 위해서 이렇게 살고 있는 거지? 하는 생각이 들더랍니다.
아, 정말 번아웃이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네요. 성과 만능주의의 어두운 단면이라고 할까요?
네. 마침 그때 회사에서 서울지사로 일 년 동안 파견 갈 사람을 찾고 있었는데 연봉은 지금의 절반 수준이었지만 브라이언 씨는 그냥 바로 지원했다고 해요.
연봉 절반을 감수하고서라도 그 환경을 벗어나고 싶었던 거군요.
네. 근데 서울에 와서 정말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지사 동료들이 저녁 여섯 시만 되면 다들 칼같이 퇴근을 하더래요. 그리고 주말에는 업무 관련 메시지나 연락이 전혀 없다는 사실에도 한번 놀랐고요.
어, 보통 한국 하면 야근 문화, 주말에도 연락 오는 거 이런 걸 많이 떠올리는데 그 회사 혹은 그가 속한 외국계 기업 중심의 문화는 좀 달랐나 보네요.
네, 그런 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한국 기업 문화도 많이 변하고 있긴 하지만 특히 그가 경험한 환경은 뉴욕과는 정말 극과 극이었던 거죠. 그래서 서울 온 지 삼 개월 만에 몸무게가 십 킬로그램나 빠졌대요.
십 킬로그램요? 일이 힘들어서가 아니라요?
아니요. 규칙적으로 운동할 시간이 생겨서요. 저녁에 퇴근하고 헬스장 갈 시간이 생기고 주말에 쉴 수 있으니까요. 난생 처음으로 저녁이 있는 삶이라는 걸 경험해 본 거죠.
어, 그게 가능해졌군요.
네. 결국 일 년 파견 기간이 끝나고 뉴욕 본사로 복귀하라는 지시가 왔을 때 그냥 사표를 내고 한국에 남아서 새로운 직장을 구했다고 합니다.
단순히 뭐 노동시간이 줄었다, 이걸 넘어서는 의미가 있네요. 일에 그냥 치여 살던 삶에서 벗어나서 어, 어떤 개인의 시간, 삶의 질, 이런 가치를 되찾고자 하는 그런 변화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한국의 직장 문화도 분명 변화하고 있고 그런 점이 브라이언 씨 같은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온 거죠.
네, 일에 미쳐 살기보다는 좀 균형을 찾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는 한국이 의외의 대안이 될 수도 있겠네요. 자, 다섯 번째 이유는 뭔가요?
다섯 번째는 바로 생활 인프라입니다. 이건 보스턴 출신의 엔지니어 토마스 씨의 경험인데요. 인천공항에 딱 도착한 첫날부터 그냥 놀라움의 연속이었다고 해요.
생활 인프라, 어떤 점들이 그렇게 인상적이었을까요?
뭐 편리한 교통 이런 건가요?
네, 그런 부분도 있고요. 일단 공항철도를 탔는데 거기서 무료 와이파이가 빵빵 터지는 걸 보고 일 차로 놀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지하철 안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스마트폰으로 영화나 드라마를 끊임없이 보고 있는 모습에 이 차로 놀랐고요.
아, 하긴 보스턴 지하철은 좀 오래되고 통신 신호 잘 안 터지는 구간도 많죠.
네, 통화조차 어려운 구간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한국은 지하철에서도 초고속 인터넷이 너무 당연하니까 그 차이가 확 느껴졌던 거죠.
그렇죠. 한국의 그 통신 인프라는 정말 세계 최고 수준이니까요. 대중교통이랑 결합되니까 더 편리하게 느껴졌겠네요.
네. 근데 토마스 씨가 더 인상 깊게 느꼈던 건 그날 밤 새벽 한 시의 경험이었어요. 출출해서 숙소 근처 편의점에 잠깐 뭘 사러 나갔는데
새벽 한 시요? 혼자요?
네. 근데 본인 말로는 미국, 특히 보스턴 같은 도시에서는 밤 열한 시만 넘어도 혼자 편의점 가는 건 좀 위험해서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하긴 밤 늦게 혼자 다니는 건 좀 불안할 수 있죠.
그렇죠. 근데 서울은 새벽 한 시인데도 거리가 꽤 밝고 사람들도 드문드문 다니고 가게들도 많이 열려 있더라는 거예요. 편의점 바로 옆에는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코인 세탁소가 있고 그 옆에는 또 이십사 시간 헬스장 간판이 보이고.
아, 안전과 편의성이 결합된 이십사 시간 인프라. 이게 확실히 한국 도시의 큰 장점 중 하나죠.
네. 토마스 씨는 그 순간 도시 전체가 이십사 시간 동안 안전하게 깨어 움직이는 느낌을 받았다고 표현했어요. 미국에서 밤 열한 시만 넘으면 느꼈던 그런 막연한 불안감, 공포감이 한국에서는 전혀 느껴지지 않았다고요.
잘 갖춰진 대중교통, 뭐 뛰어난 통신망, 그리고 늦은 시간까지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편의시설들, 이런 편리하고 안전한 도시 인프라가 주는 어떤 높은 삶의 만족도. 이것도 정말 중요한 선택 이유가 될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여섯 번째 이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건 노후 대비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노후 대비요? 이건 좀 의외인데요. 보통 미국이 복지가 더 잘 되어 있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현실은 좀 다른 면이 있더라고요. 샌디에이고에 살던 육십이 세 은퇴자 로버트 씨의 경우인데요. 삼십 년 동안 나름 열심히 퇴직금을 모았는데도 노후가 너무 불안했다고 해요.
왜 불안했을까요? 퇴직금이 부족했나요?
부족하다기보다는 미국의 높은 물가, 특히 살인적인 주거비와 예측 불가능한 의료비 때문이었죠. 로버트 씨가 받는 사회보장연금이 한 달에 천팔백 달러 정도, 우리 돈으로 한 이백사십만 원 정도 됐거든요.
네, 그 정도면 아주 적은 돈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근데 당시 샌디에이고에서 방 하나짜리 원룸 아파트 월세가 이천 달러가 넘었어요.
네, 연금보다 월세가 더 비싸다고요?
네. 연금만으로는 월세도 감당이 안 되는 상황이었던 거죠.
다른 생활비는 고사하고요. 계산기를 두드려 보니까 지금 가진 퇴직금으로는 앞으로 오 년 정도밖에 못 버티겠더래요. 결국 칠십 살까지는 어떻게든 계속 일을 해야 한다는 결론이 나왔다고 합니다.
와, 육십 넘어서 은퇴했는데 칠십까지 또 일해야 한다니 정말 막막했겠네요.
그렇죠. 은퇴 후에도 경제적인 압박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현실인 거죠. 그러던 차에 한국에서 이미 은퇴 생활을 하고 있는 친구를 만나러 한국에 오게 됐어요.
아, 한국에 사는 친구가 있었군요.
네. 근데 그 친구는 서울 외곽 지역에 아파트를 전세로 얻어서 살고 있었는데 매달 내는 건강보험료가 고작 십이만 원 정도밖에 안 되더래요. 게다가 육십오 세부터는 지하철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요. 물론 이건 영주권을 취득했을 경우지만요.
그렇죠. 외국인이라도 영주권을 받으면 내국인이랑 거의 비슷한 수준의 건강보험 혜택이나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 차이가 생각보다 클 수 있습니다.
네, 로버트 씨가 자기 상황이랑 비교를 해보니까 자기가 가진 퇴직금으로 미국에서는 길어야 오 년을 버티는데 한국에서는 생활비나 주거비, 의료비 부담이 훨씬 적으니까 잘 아꼈으면 이십 년은 충분히 생활할 수 있겠다는 계산이 나오더랍니다.
오 년 대 이십 년. 와, 이건 뭐 비교가 안 되는데요.
그렇죠. 결국 그 여행에서 돌아온 지 육 개월 만에 한국 영주권에 신청했고 작년에는 결국 미국 시민권까지 포기하게 된 거죠.
이 경우는 정말 경제적인 이유, 특히 은퇴 후의 삶의 질을 유지하기 위한 현실적인 계산이 가장 큰 결정 요인이었네요. 상대적으로 낮은 생활비, 그리고 안정적인 의료 시스템, 이게 결정적이었던 거죠.
네, 맞습니다. 특히 주거비와 의료비 부담의 차이가 정말 컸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자, 그럼 드디어 마지막 일곱 번째 이유네요. 뭔가요?
마지막 일곱 번째 이유는 바로 소속감입니다. 이건 저희가 맨 처음 언급했던 마크 톰슨 씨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 봐야 할 것 같아요.
아, 마크씨요. 네. 샌프란시스코에서 태어나고 자랐는데 미국 시민권을 포기했다는 그 이유가 소속감 문제였다는 건가요?
네. 마크 씨는 샌프란시스코에서 삼십팔 년을 살았지만 단 한 번도 그곳에서 진정한 소속감이라는 걸 느껴본 적이 없다고 했어요.
태어난 곳인데 소속감을 못 느꼈다. 왜 그랬을까요?
그분은 흑인이셨어요. 어릴 때부터 동네 편의점에만 가도 주인이 자기를 뭔가 훔칠지도 모른다는 듯이 의심하는 눈초리로 쳐다보는 걸 느꼈고, 길을 걷다가 경찰차만 봐도 혹시 나를 불심검문하지 않을까 하는 긴장감을 느껴야 했다고 해요.
아, 인종 문제로 인한 그런 보이지 않는 벽, 미묘하지만 끊임없이 느껴지는 그런 긴장감 같은 거군요.
네. 미국 사회에서 그냥 마크 톰슨이라는 한 개인으로 온전히 자기 자신으로 받아들여진다는 느낌을 받기가 어려웠던 거죠. 늘 어떤 편견의 시선 속에서 살아야 했으니까요.
그랬군요. 그게 참 쉽지 않은 경험이었겠네요.
한국에 처음 왔을 때는 좀 달랐나요?
이천십구 년에 처음 한국에 왔는데 홍대거리를 걷는데 사람들이 자기를 쳐다보긴 하더래요. 근데 그 시선이 예전에 미국에서 느꼈던 그런 경계나 두려움, 의심의 눈초리가 아니라 그냥 "어? 외국인이네?" 하는 순수한 호기심으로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 미묘한 차이가 굉장히 인상 깊었다고 해요.
시선의 종류가 달랐다는 거군요.
네. 그리고 그날 밤에 용기를 내서 새벽 두 시쯤 혼자 편의점에도 가봤는데 아무도 자기를 이상하게 쳐다보거나 경계하지 않았고 그냥 너무나 평범하고 안전하게 물건을 사서 나올 수 있었다는 거죠. 어쩌면 그때 안전함을 넘어서는 어떤 해방감 같은 걸 느꼈을지도 모르겠어요.
네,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런데 그게 시민권 포기까지 이어질 결정적인 계기가 되진 않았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결정적인 계기는 이천이십 년에 찾아왔습니다. 바로 팬데믹 상황이었죠. 마크 씨는 그때 한국에 잠시 들어와 있었는데 갑자기 비행기가 다 끊기면서 한국에 발이 묶이게 된 거예요. 처음엔 외국에서 혼자 고립됐다는 생각에 엄청 불안했었다고 합니다.
아, 팬데믹 초기에 그런 분들 많았죠. 타지에서 얼마나 불안했을까요?
근데 예상과는 전혀 다른 경험을 하게 됐다고 해요. 살고 있던 오피스텔 관리사무소에서는 거의 매일 괜찮으시냐, 필요한 건 없냐는 안부 문자를 보내주고 동네 작은 슈퍼 주인 아저씨는 자기가 주문하지도 않은 식료품 같은 걸 가끔 문 앞에 놓고 가시기도 하고.
네, 주문하지도 않았는데.
네. 그리고 옆집에 사시던 할머니 한 분은 직접 만든 천마스크라면서 문고리에 말없이 걸어두고 가시기도 했고요.
와, 정말 낯선 외국인인데도 그렇게 따뜻한 관심과 배려를 보여줬다는 게 참 인상적이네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마크 씨는 그때 느꼈대요. 이 사람들은 나를 그냥 검은 피부의 외국인 마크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 동네 사백오 호에 사는 그 사람으로, 그냥 하나의 이웃으로 자연스럽게 대하고 있다는 걸요.
아, 그냥 공동체의 일원으로 받아들여지는 느낌?
네, 그 팬데믹 상황이 좀 진정되고 나서 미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표를 예매하려고 하다가 문득 깨달았다고 합니다. 아, 내가 지난 삼십팔 년 동안 샌프란시스코에서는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종류의 감정이 이거구나. 이게 바로 소속감이구나 하고요. 그래서 결국 예약하려던 비행기표를 취소하고 한국에 남기로 최종 결심을 한 거죠.
인종이나 뭐 출신 배경 이런 거에 상관없이 그냥 한 사람의 이웃으로, 공동체의 일원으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는 경험, 이것이 주는 어떤 정서적인 안정감, 유대감, 이게 때로는 뭐 경제적인 요인이나 다른 어떤 요인들보다 훨씬 더 강력한 결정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정말 감동적인 사례네요.
네. 그래서 마크 씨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미국 시민권을 포기한 게 아닙니다. 그냥 제 진짜 집을 찾은 것뿐입니다." 라고요.
와, 진짜 집을 찾았다. 정말 마음에 울림이 있는 말이네요.
그렇죠. 오늘 저희가 이렇게 칠 가지 이유를 살펴봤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첫째가 안전, 둘째 의료 시스템, 셋째 자녀의 미래, 넷째 워라밸, 다섯째 생활 인프라, 여섯째 노후 대비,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가 바로 이 소속감이었습니다. 물론 이 이야기들은 저희가 실제 사례들을 바탕으로 조금 재구성한 부분이 있다는 점은 감안해 주시고요.
네. 들어보니까 정말 각자의 이유는 다 다르지만 공통적으로는 뭔가 미국 사회에서는 찾기 어려웠던 혹은 충족되지 못했던 중요한 가치를 이곳 한국에서 발견했다는 점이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그게 뭐 일상의 평온함이든 경제적인 안정이든 아니면 따뜻한 인간관계든 간에요.
맞아요. 실제로 통계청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한국에 거주하는 미국 국적자 수가 십오만 명을 넘어섰다고 하고요. 영주권을 취득하는 미국인 수도 매년 삼십 퍼센트 이상 아주 빠르게 증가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면 정말 가파른 상승세네요. 이게 단순히 몇몇 개인의 특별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의 의미 있는 흐름으로 볼 수도 있겠어요.
네. 마크 톰슨 씨의 그 말, 진짜 집을 찾았다는 말이 어쩌면 지금도 한국을 선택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대변해주고 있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오늘 저희 이야기가 청취자 여러분께도 어떤 작은 생각거리를 던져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다음에 길을 걷다가 외국인과 마주치게 된다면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 사람은 어떤 이유로 이곳 한국을 선택했을까? 하고요. 또 그들의 눈에 비친 한국은 우리가 평소에 생각하는 모습과 어떻게 같고 또 어떻게 다를까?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마무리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